재일한인 차별과 hate speech. 이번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은 일본 내 차별과 혐오를 이야기하고 차별과 혐오에 대응하는 재일한인 사회의 구체적 노력과 행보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네, 1923년 간토 대지진 당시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풀었다라는 이야기를 한 번쯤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당시 이런 유언비어가 퍼지면서 정말 많은 조선인들이 학살을 당했고, 1980년 해방 이후죠. 80년대 재일한인을 대상으로 한 치마 저고리 사건, 2000년대 hate speech까지 재일한인을 대상으로 한 혐오 사건, 차별 사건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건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재일한인들은 인권운동을 전개했는데요. 1958년 이진우의 고마스가와 사건, 68년 김일호 사건, 70년 박종석의 히타치 투쟁이라는 세 사건은 대표적인 재일한인의 인권운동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권운동을 전개함으로써 일본의 혐오와 차별이라는 상황에서 재일한인들은 어떻게 투쟁했는지, 어떻게 대응했는지 그 역사와 인권운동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학습에 앞서 다음 제시되는 문장을 보고 맞는 문장인지 생각해 보세요. 혐한은 한국이 대상이므로 재일 한인과는 무관하다. 정답은 X입니다. Hate speech는 재일 한인을 직접적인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재일한인을 향한 혐오의 인식은 일제강점기에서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외무성의 공식 보고서입니다. 일반적인 돌았던 유언비어가 아니라 외무성의 공식 보고서이고요. 이 보고서를 보면 조선인들은 지나치게 불결한 탓에 병이 옮을 것 같아 발을 들여놓는 것조차 주저한 적도 있었다라는 굉장히 조선인에 대한 혐오 발언, 비하 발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해방 이후의 이야기인데요. 일본은 단일민족 국가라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 말은 일본은 비록 외국인들이 살고는 있지만 일본은 일본인만으로 이루어진 단일민족 국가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일본인들만 살아야 하는 일본이라는 나라에 재일 한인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재일 한인들은 가능한 관계하고 싶지 않고 귀찮고 무시하고 없애버리고 싶은 귀찮은 문제로 취급되었던 것이 해방 이후 60년대까지 일본의 단일민족 국가 인식입니다. 그러다 보니 재일 한인을 향한 부정적인 시선은 일제강점기부터 해방 이후에도 계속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유명한 사건입니다. 간토 대지진 당시에 있었던 조선인 대량 학살 사건인데요. 일본 간토 지역에 23년 9월 1일에 대지진이 발생합니다. 정말 큰 지진이었는데요. 이 지진을 계기로 가옥 57만 채 소실, 그리고 약 14만 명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사상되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상황에서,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특히 매스컴을 중심으로 조선인이 독약을 살포했다, 폭동을 준비하고 있다, 방화를 준비했다, 혹은 방화를 이미 하였다, 약탈을 하였다 라는 거짓된 날조된 유언비어가 확산됩니다. 그래서 이를 듣고 일본인들이 크게 분노해서 일본인들은 자경단을 조직해서 조선인이 보이는 대로 학살을 시작합니다. 그 결과 약 6천 명이 학살되는 제노사이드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사진은 당시에 학살된 조선인 여성들을 확인할 수 있는 사진입니다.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풀었다라는 거짓된 유언비어로 얼마나 많은 조선인들이 자경단에 의해 학살되었는지 이 사진만 보더라도 그 끔찍했던 당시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치마저고리 사건은 1980년대, 정말 해방 이후이죠. 해방 이후에 일어났던 가장 대표적인 제1한인 혐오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전철에서 조선학교 여학생의 교복 치마를 칼로 찢는 사건입니다. 누군지 알 수 없게 뒤에서. 1980년대만 하더라도 조선학교, 북한계 학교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선학교에서는 교복이 치마저고리였습니다. 치마저고리라는 게 정말 누가 봐도 길에서 보면은 검은색으로 된 치마저고리를 입고 다녔는데요. 누가 보더라도 아, 이 사람은 조선인이구나, 제1한인이구나를 알 수 있는, 복색만으로도 구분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이 제1한인이라는 것을 알게 됐고, 그리고 그걸 교복 치마를, 여학생을 대상으로 교복 치마를 칼로 찢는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사건은 일반적으로 언제 일어났느냐, 그 시기를 확인해 보면은 언제나 북한이 대포동 미사일을 발사하거나 북일 관계가 악화되거나 북한이 각종 군사 행동을 한 이후에 발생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부정적인 인식을, 북한을 향한 비판적인 인식, 부정적인 인식을 일본에 있는 제1한인, 특히 조선학교 여학생이라는 대상에게 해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의 이런 부정적인 행동 이후에 북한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조선학교 학생에게 투영해서 발생한 사건이 치마저고리 사건입니다. 그 결과 이제 90년대에 접어들어서 조선학교는 더 이상 교복으로 치마 저고리를 입지 않고요. 일본 학교, 그래서 조선 제1한인들과 일본인들은 외모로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죠. 같은 동양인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본 학교와 유사한 교복을 입고 통학을 하고요. 막상 학교에 가서는 다시 치마 저고리로 옷을 갈아입는 그런 상태로 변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정말 유명한 사건이죠. ZK 교토 조선학교 습격 사건입니다. 한국에서 흔히 ZK라고 알려진 제1특권을 용납하지 않는 시민 모임인데요. ZK의 교토 조선학교 습격 사건이 2009년에서 10년에 발생합니다. 그래서 ZK는 조선학교 앞에서 hate speech를 전개합니다. 그 조선학교 앞에서 조선인들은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죽이겠다, 이런 hate speech를 전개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조선학교 소속 학생들이 공포에 떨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안창림 선수의 동생도 당시에 조선학교에 다니고 있었는데 hate speech를 목격했다는 이야기도 있죠. 그래서 조선학교는 ZK에게 2013년 10월 시위 금지 및 손해배상을 청구하고요. 그리고 교토지방재판소에서는 조선학교의 주장을 인용합니다. 이 말은 일본이 체결한 인종차별협회 협약에서 불허하는 인종차별을 이 ZK가 했고, 그리고 이들의 행위가 업무방해, 명예훼손으로 판단해서 1200만 원의 손해배상금과 학교 주변에서의 시위 금지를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2014년에 오사카 고등재판소와 일본 최고재판소 판결로 확정되어서 손해배상금을 지불해야 됐고 더 이상 시위를 하면 안 되는 게 법적으로 확인이 되었죠. 이 사진은 ZK 당시 시위하던 사진입니다. 여기 깃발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1특권을 허용하지 않는 시민 모임이라는 깃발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在日特権を許されない市民の会라고 써있죠. 그래서 당시 ZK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1한인들은 인권운동을 통해서 당시 일본 사회의 혐오에 대응을 했는데요. 이 사건은 정말 가장 유명한 인권운동이라고도 지칭되고 혹은 제1한인의 가장 대표적인 범죄 사건이라고 불리는 코마스가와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1958년 8월에 코마스가와 고교 여고생 한 명이 행방불명이 됩니다. 여고생이 하나 사라졌는데 이 비슷한 시기에 요미우리 신문사에 전화가 계속 걸려옵니다. 8번 전화를 걸어서 내가 여학생을 살해했다. 그리고 시체가 여기 있다. 이렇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막상 경찰이 정말 그 장소에 가보니 코마스가와 고교 옥상에 여학생 시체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이 녹음한 목소리를 라디오에 공표를 했고요. 그리고 코마스가와 고교 정시대 1학년 카네코 시즈오라는 학생을 체포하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범인을 체포하고 보니까 이게 카네코 시즈오라는 학생이 실제로는 이진우라는 제1한인이다 라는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재판 당연히 범죄 사건이었기 때문에 재판이 전개되었고 도쿄 지방법원은 1959년 2월에 이진우에게 살인과 강간치사죄로 사형을 선고합니다. 그런데 정말 이례적이고 놀라운 거는 1962년 11월에 정말 초고속으로 59년 2월에 사형이 선고가 됐는데 62년 11월에 약 3년, 4년이 지나지 않아 사형이 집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굉장히 문제가 됐던 이유는 뭐냐면은 당시 이진우가 사건을 일으켰을 때 당시에 이진우는 고등학생이었습니다. 고등학생이었다면은 당연히 소년법이라는 그 일본의 소년법의 적용을 받아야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소년법의 적용을 받지 못하면서 실명이 그대로 언론에 노출이 되고 주소도 노출이 되고 그리고 보호받지 못하고 바로 사형이 집행됐다는 점에서 이 사건은 문제가 있다라는 식으로 일본에 굉장히 많이 알려집니다. 그런데 이 코마스가와 사건이 인권운동이라고 지칭되고 혹은 범죄 사건이라고 지칭됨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을 중요한 인권운동이라고 보는 이유는 제1한인의 문제가 사회적으로 부상하고 일본인들 주변에 항상 보이지 않게 제1한인이 함께 살고 있구나, 단일민족 국가가 아니구나 일본은, 이러한 사실을 인식할 수 있게 이진우가 코마스가와 사건을 통해 일본 사회의 제1한인의 존재를 널리 알렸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진우의 코마스가와 사건 이후로 약 10년 후에 발생한 김일호 사건입니다. 1968년 2월 20일 자신에게 빚 독촉을 하던 야쿠자 2명을 김일호는 라이플, 총으로 사살을 합니다. 그리고 사살한 다음에 사건 현장에서 약 45km 떨어진 시즈오카라는 지역의 한 온천으로 도주를 하고요. 그리고 여관 종업원과 손님 13명을 인질로 잡고 경찰과 대치를 합니다. 88시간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약 나흘이죠. 3일에서 4일, 사흘에서 나흘 기간 동안 인질극을 벌이게 됩니다. 그런데 결국 2월 24일 기자로 위장한 수사관에게 체포가 되고요. 1975년 11월 일본 최고재판소는 김일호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김일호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지만 당시 제1한인사회와 그다음에 프랑스의 사르트르, 모두가 아시는 분일 겁니다. 프랑스의 사르트르, 그리고 한국, 그다음에 일본의 제1한인사회, 그리고 일본의 지식인들이라고 하는 시민사회가 김일호 사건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김일호가 이렇게 사건을 벌이게 된 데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일본의 차별이 있었던 것은 아니냐, 이런 문제의식을 제기하고 그리고 이를 비판함으로써 결국 일본은 김일호가 다시는 일본으로 돌아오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받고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복역을 하고 있었지만 석방되어 한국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김일호 사건이 일어난 계기, 왜 김일호는 어째서 이러한 사건을 벌였는가 라는 이유를 살펴보니 한 경찰관이 자신에게 조센징이라고 비난하는 용어를 사용한 모욕적인 표현, 단순히 이 조센징이라는 게 조선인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모욕하고 비하하는 발언의 맥락에서 조센징이라고 한 것이 원인이 되어서 이런 차별과 혐오 발언이 원인이 되어서 사건을 일으킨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거는 김일호 사건 당시의 사진인데요. 이 사건이 굉장히 일본 사회에 충격을 주었던 이유는 당시 한국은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1968년에 일본은 이미 가정에 텔레비전을 널리 보급된 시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본 언론은 헬기를 동원해서 이 김일호 사건 3박 4일 약 나흘에 있는 사건을 실시간으로 생중계했습니다. 그래서 김일호가 인질극을 벌이고 있고 여관에서 그런 상황을 위에서 헬리콥터에서 다양한 언론사가 사건을 생중계를 하다 보니 일본 대중들은 텔레비전을 통해 굉장히 자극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에 일본 국민들, 일본 사회에 있는 일본 국민들은 실시간으로 인질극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인질극의 일거수일투족을 볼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일본 대중들은 아, 일본 사회에 재일 한인이 있었구나. 굉장히 여전히 일본에는 일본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재일 한인이 있구나. 어째서 저 사람들은 저런 사건을 벌여야 했는가. 그 배경에 주목을 하기도 했죠. 그래서 일본 사회 속에 재일 한인의 존재가 여전히 있으며, 그리고 어째서 이런 사건을 벌였는지 그 차별과 처우에 대해서 이진우 사건 이후에 약 10년 만에 다시 인식하게 된 사건이 김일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히타치 투쟁인데요. 1970년 9월에 재일 한인 2세 박종석이 한국에도 굉장히 유명한 기업인 히타치에 지원하게 됩니다. 지원하는 과정에서 본인의 이름을 쓰는 부분에 본명인 박종석을 쓰지 않고 일본식 통명, 그러니까 일본에서 사용하는 가명 통명이라고 하는데요. 아라이 쇼지를 기입을 했고요. 출생지에 자신이 출생지인 아이치현을 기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히타치는 정상적으로 서류 그리고 면접을 거쳐서 박종석에게 합격을 통보하고요. 채용 통지를 발송하는 과정에서 호적 등본을 내라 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박종석은 나는 일본인이 아니라 외국인이기 때문에 대신 호적 등본은 낼 수 없고 대신 외국인 등록 증명서를 제출하겠다라고 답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히타치는 우리는 외국인을 뽑지 않는 것이 규정이다, 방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방적으로 채용 취소를 통보하게 됩니다. 그래서 박종석은 이 채용 취소는 부당하다라고 이야기하며 70년 12월 8일에 요코하마 지방법원에 제소를 합니다. 제소하면서 나는 노동계약상의 권리가 있으니 해고는 무효이며 미불 임금 지불 및 위자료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법원은 결국에는 이 박종석의 손을 들어주면서 히타치가 박종석에게 보상금과 지연 손해금을 지불하라 라고 명령을 하는데요. 굉장히 히타치도 고무적인 것은 이 1심 판결을 그대로 승복을 합니다. 더 이상 항소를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박종석은 회사에 복직을 하게 되고요. 회사에 복직해서 2011년 정년 퇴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히타치 투쟁이 의미가 있는 거는 일본에 만연해 있던, 당시에 만연해 있던 제1한인, 일본인이 아니면, 제1한인이라면 직업을 구할 수 없다라는 거를 널리 널리 알린 사건이었고, 그리고 이 직업상의 제약을 제1한인 차별을 널리 알림으로써 차별 철폐와 제도 개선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래서 히타치 투쟁을 계기로 지방 공무원의 이제 제1한인들이 일을 할 수 있게 됐고요. 국적 조항이 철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방 공무원으로 제1한인들이 일을 할 수 있었고, 그다음에 법원에서도 변호사로서 일할 수 있는 이런 제도 개선을 이끌어냈습니다. 다음으로 조선학교 고교 무상화 정책에서 제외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 사건은 당시 일본의 민주당 정권 시절입니다. 2010년 4월에 일본 정부는 일본에 있는 모든 고등학교에 고교 수업료 무상화 정책을 시행하겠다라고 밝힙니다. 하지만 일본에 있는 모든 학교가 대상이었습니다. 한국 학교도 당연히 포함이었고요. 그런데 조선학교는 북한 관련 기관이다. 여기에 조선학교에 지원금을 만약 준다면 이런 수업료 무상을 하게 된다면은 일본 돈이 북한으로 건너갈 우려가 있다라는 이유를 구실로 조선학교가 북한 관련 기관이다 라는 이유로 적용 대상에서 보류가 됩니다. 그래서 2013년 2월에 조선학교를 지원 대상에서 제외하는 법령을 확정을 하게 되고요. 자민당 정권에 확정이 됩니다. 그래서 조선학교, 이제 도쿄, 나고야, 오사카, 히로시마, 후쿠오카 등 일본에 있는 조선학교는 고교 무상화 정책을 받을 수 없다라는 제도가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이에 반발하면서 조선학교는 일본 전국 5개 지방법원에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요. 몇 개의 이제 지방법원에서는 1심에서 승소하는 경우도 있었으나, 그러나 결국 이제 작년 8월이죠. 2021년 8월에 일본 법원은 5건의 소송 모두 일본 정부의 판결이 부당하지 않다. 일본 정부의 승소 판결을 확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당연히 한국 학교는 이 고교 수업료 무상화 정책으로 지원금을 받았습니다. 한국 학교는 물론이고, 그 다음에 뭐 중국 학교, 그 다음에 뭐 프랑스 학교, 국제학교 모두 다 고교 수업료 무상 정책에 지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조선학교만 북한 관련 기관이라는 이유만으로 조선학교만이 배제되었다는 것이 굉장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일본의 제1한인을 향한 제도적 차별, 조선학교를 어떻게 제도적으로 차별할 수 있는지 그러한 차별을 확인할 수 있는 사건이 이 조선학교 고교 무상화 정책 제외 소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